네, 도덕계 청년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지행교회에 나와 있는 역사적인 현장. 저는 어떤 험한 것도 달려가는 오징어 샌드버스터 X입니다. 오늘 제가 할 방송은 다시 한번 그 장크로다일 레이드 방송 재도전하러 나와 있는데요. 아, 제가 그 뭐냐 아침에도 사당, 사당골 나와 있었는데, 어, 이분이 오늘 장크로다일 잡으셨네요? 와, 누구는 못 잡았는데 누구는 잡다니 정말 자존심이 너무 너무 상하네요. 자, 한번 갑니다. 그 다음에 지금부터 장크로다일 레이드 방송 시작합니다. 고! 번개펀치! 다시 한번 번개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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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번개펀치!
다시 한번 번개 펀치. 자, 라이코 출동. 와이드볼트. 다시 한번 와이드볼트. 다시 한번 와이드볼트. 다시 한번 와이드볼트. 와이드볼트. 다시 한번 와이드볼트. 다시 한번 와이드볼트. 다시 한번 와이드볼트. 자, 메가담기 출동. 자, 리프 블레이드. 다시 한번 리프 블레이드. 다시 한번 리프 블레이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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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프 블레이드 공격. 다시 한번 리프 블레이드 공격. 자, 리프 블레이드 공격. 다시 한번 리프 블레이드 공격. 제발 좀만 더. 제발 조금만 더 제발. 번개 폭풍. 제발 제발 제발. 번개 폭풍 공격. 이겼습니다. 어, 드디어 이겼네요. 와, 이거 졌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래도. 자, 갑니다. 장크로다일 잡기 도전. 아유, 아, 왜 이렇게 안 잡혀주는 거지? 어? 아, 정말로. 좋았어! 네, 성도지방에서 잡았습니다. 오메! 오, 개체급! 이 정도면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에이치피만 좀 더 모으면 되는데 이거 거의 백짜리 각이었는데. 자, 기세만 스페셜로 한번 가볼게요. 게임으로 부수기. 나중에 이거 만 개 모아가지고 한번 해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장크로다일 선수 레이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장크로다일 레이드 현장에서 어떤 험한 것도 달려가는 오종무 샌드버스터 X였습니다. 감사합니다.